생각의 자유를 경험하는 길 19. 자신만이 자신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해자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상처받은 사람이다. 나는 환경의 피해자다. 그런 생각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상처의 치유에 대한 책들은 항상 인기가 있습니다. 상처의 치유 세미나에는 항상 많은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그들은 자신의 고통스러운 과거의 이야기를 쏟아놓으며 과거로 돌아가서 과거의 자신의 고통스러운 감정을 격렬하게 표출시키며 자신의 정서를 치유하려고 애를 씁니다. 이러한 치유의 효과는 풍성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깊이 숨겨진 마음속 상처의 치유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해줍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그것은 치유보다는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하나의 문제는 이것입니다. 치유를 받는 사람이 자신을 환경의 피해자, 다른 사람에 의한 피해자로 수동적인 존재로서만 느낀다면 그것은 원망이나 분노와 같은 감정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약 어떤 이가 타인의 일방적인 잘못에 의하여 자신의 삶이 비참해졌다고 여긴다면 그는 상대방이 반성을 하기 전까지 그를 용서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또한 그런 식으로 자신을 수동적인 존재로 여긴다면 그는 계속적으로 다른 사람의 태도나 행동에 의해서 자신의 삶이 지배되는 비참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 수동적인 자세는 좋지 않은 태도입니다. 사람이 환경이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일방적으로 피해를 입으며 삶이 결정된다는 것은 진리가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을 얼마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인간은 결코 환경이나 타인의 피해자가 아니며 피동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사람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결정하며 환경에 대하여 자신의 반응을 결정할 수 있는 능동적인 존재입니다. 내적인 치유는 우리의 고통스러운 과거로 돌아가서 자신의 능동적인 의지를 사용함으로 그 과거의 충격이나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의미에서 타인이나 환경은 결코 우리에게 상처를 주지 못합니다. 오직 자신만이 자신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오직 자신만이 자신을 불행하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분노와 억울함, 낙심과 원망을 받아들이는 것은 자기 자신이지 결코 환경이나 타인이 아닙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악한 생각과 감정을 넣어주려고 애를 쓰지만 그것을 받아들이는 것은 우리 자신이지 결코 환경이나 타인이 아닙니다.
원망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일생 동안 악한 영에게 시달리게 되며 어두움의 사람이 됩니다. 용서하지 않는 미움과 복수의 영을 받아들인 사람도 일생 동안 악한 영에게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타인이나 환경 때문이 아니며 악한 영들의 생각을 자신이 인정하고 자신의 일부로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과거로 돌아가서 고통의 감정을 쏟아부어도 자신의 책임을 인정하고 반성하지 않는 사람은 결코 치유되지 못합니다. 오히려 더 큰 원망과 분노의 지옥으로 떨어질 뿐입니다. 용서와 치유와 해방은 이와 같은 인식, 자신의 인생의 주인은 자기이며 고통도 자신이 받아들이고 만든 것이며 치유와 해방도 자신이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다는 인식, 인생에 대한 자신의 결정권과 주도권에 대해서 분명히 깨닫게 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자신의 능력을 잘 알지 못했을 때 우리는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잘못된 생각을 받아들였던 적이 많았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러한 잘못된 생각과 판단들을 다시 새롭고 건강한 것으로 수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의 형상을 소유하고 있는 건강한 사람으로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강하고 아름다운 새 삶을 창조할 수 있는 주도권을 지닌 사람으로서 우리의 생각들을 아름다운 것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젊은 시절의 모세는 애굽의 왕자였으나 영적으로는 나약하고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이후 그는 변화되었습니다. 그는 다시 애굽으로 갔습니다. 애굽은 그에게 수치의 장소였습니다. 그는 바로 왕을 몹시 두려워했었습니다. 그러나 변화된 모세는 더 이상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과거에 그가 두려워하고 놀라서 도망했던 그 자리에서 그는 당당하게 바로와 맞섰습니다. 그는 장성한 사람으로서 과거와 다른 태도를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똑같은 애굽 땅, 동일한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는 바로 왕이었지만 변화된 모세는 동일한 상황에서 전혀 다른 당당하고 권세 있는 행동을 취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모세와 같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은혜와 권능을 체험하고 과거에 두려워했고 좌절했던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의연하고 당당하게 행동하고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스스로 피동적인 존재로 격하시켜 스스로 불행을 창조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말하기를 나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다고 항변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변명 늘어놓기를 포기하고 우리는 변화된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자신의 인생을 환경이나 타인의 결정에 맡겨두지 말고 스스로 건설해 나가야 합니다. 오직 자신만이 자신에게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자신만이 자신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오직 자신의 결정에 의해서만 행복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우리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누구나 자기의 결정에 의해서 풍성하고 자유로운 은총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